늦바람 김원장입니다. 부자나 조금 부자이거나 조금 가난하거나 어, 똑같이 주어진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시간인데요. 어, 하루 이십사 시간 누구나 할 것 없이 똑같이 주어진 시간이 있습니다. 이 시간을 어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고 어떤 사람들은 행동하는 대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각, 여러분의 촉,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오늘은 어, 나의 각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는 해석에 따라 달라지고요. 현재는 내가 지금 하는 행동에 따라 달라집니다. 내가 지금 하는 행동이 어떠냐에 따라서 내 미래가 달라지죠. 지나간 과거는 좋거나 싫거나 다 지나간 일입니다. 잊어버려야 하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순간 내가 가고자 하는 길, 진취적이고 그 길이 옳다면 그냥 그대로 쭉 가십시오. 어, 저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어, 주위에서 내가 무언가 한다고 했을 적에 비방의 말, 그런 말들을 참 많이 했는데요. 저 역시도 좋았던 기억, 나쁜 기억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좋았던 기억, 나쁜 기억이 또 큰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죠. 제가 첫 샵을 오픈할 때 주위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니 또 뭐 하려고? 적게 먹고 가는 똥 싸라. 결혼도 했는데 뭘 또 하려고? 이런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어, 제가 첫 미용실을 오픈할 때 그런 얘기를 주위에서 참 많이 들었죠. 이렇게 오픈해서 오 년, 육 년 정도, 어, 시간이 흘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우리 제가 세들어 있는 상가 전체가 경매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경매 넘어가기 일 년 전에 다시 리모델링을 싹 다 했습니다. 어, 그렇게 총 들었던 비용이 한 칠천만 원 정도였는데요. 그것이 하루아침에, 어, 인어의 거품처럼 싹 사라졌어요. 그때 저의 상실감, 이루 말할 수가 없이 많은 마음고생도 했고 했는데 다행히 또 이사 비용이라고 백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사 비용을 들고, 어, 그 경매에 넘어간 건물 하나, 둘, 세 개의 건너에 있는 상가로 다시, 어, 시작합니다. 그때 주위에서 또 이런 말을 하죠. 내 니 그럴 줄 알았다. 네가 하는 짓이 다 그렇지 뭐. 딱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그렇게 해서 다시 이사가서 오픈을 하고, 어, 어떤 엄마랑, 이제 고객님이죠. 엄마랑 아들이 커트를 하러 왔습니다. 커트하러 와서 아들이 냅덤 한다는 소리가 아줌마 망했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그 말에 눈물이 활칵 쏟아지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그 소리가 저에게는 정말 큰 동기부여가 됐습니다. 듣기는 싫었지만 그래, 네가 하는 일이 다 그렇지 뭐, 이거를 내가 타파하겠어 라고 생각하고, 제가 생각하는 미용실, 어, 제가 생각하는 미용실, 하고자 하는 미용실은 직원이 주인인 미용실, 그리고, 어, 터놓고 같이 토론할 수 있고 상담할 수 있는 그런 미용실, 어, 그리고 밥을 제때제때 먹는 그런 미용실, 같이 부자가 되는, 그리고 전문가가 상주하는 그런 미용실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어, 원하고 제가 바라던 것을 위해서, 어, 책을 싫어하던 저도 또 책도 많이 읽고 이론 공부부터 경영 공부까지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이십팔 년, 삼십 년 가까이를 달려오다 보니까 지금은, 음, 정말 직원들이 주인인 그런 미용실이 되었습니다. 제가 그때 아줌마 망했어요 라고 했을 때 정말 그 소리에 좌절했다면 지금 늦바람 김 원장은 없겠죠. 어, 철강왕 카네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죠? 카네기도 이십 대 시절에, 이십 대 초반 그때, 어, 외판원 생활을 했었어요. 어, 어느 날 오후 이렇게 판매도 잘 안 되고 투덜투덜 걸어가고 있는데 한 노인집에 들어갑니다. 그 노인집에 들어가니까 허름한 벽에 그림 한 장이 걸려져 있어요. 유명한 작가의 그림 같지도 않고 그냥, 어, 그림인데 물 빠진 바닷가에 초라하게 놓여져 있는 배 한 척이었습니다. 그 그림을 보고 카네기는 노인에게 묻습니다. 영감님, 이 그림의 제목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럴 때 그 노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언젠가 민물때는 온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카네기는 뭔가를 느꼈나 봐요. 그리고 돌아갑니다. 이십 대 초반에 카네기가 보고 갔던 그 그림을, 어, 스물일곱 살에 다시 그 노인집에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그 노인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실례가 되지만 혹시, 어, 어르신이 돌아가시거나 하면 이 그림을 저에게 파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이때, 어, 이 노인은 흔쾌히 그러마 하고 얘기하죠. 그리고 이 그림을, 어, 카네기는 그 노인에게 충분히 사례를 하고 평생 동안 자기 집무실에 두고 봤다고 합니다. 어려울 때마다 그때 내가 힘들었던 시기를 생각하면서 이 그림을 보고 동기부여를 받고 했다고 하는데요.
어, 독일의 철학자 괴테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계획을 세우면 신이 와서 도와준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르는 게 좀 뜯으면 괜찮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각 목표 가지고 있으신가요?
물 와서 발라드리면 괜찮아요?
신이 와서 도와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어, 나의 각, 나의 목표를 세워보십시오. 목표가 없어서 이루어지지 않을 뿐이지 목표는 세우면 반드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거 발랐다가 효과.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